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쫑쓰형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찍기까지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린 이유가 오랜만에 CPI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공부도 좀 하고 이제는 멤버십 분들에게 조금 더 진정성 있는 영상을 제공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좀 공부하느라 많이 늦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영상들도 좀 보고 조금 더 이로운 것들이 뭐가 있을까 좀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더 공부를 좀 했고요. 그리고 이제 니스한테 통해서 저도 이제 좀 영상 편집을 해서 이제 멤버십 영상을 조금 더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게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요. 그냥 지금처럼 날 것으로 시간에 맞춰서 영상 찍고 바로 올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깔끔한 느낌으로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스타트는 먼저 차트 복귀부터 할게요. 첫 번째는 차트 복귀부터 진행을 할 건데, 아무쪼록 제가 어제 니스 방송 때부터 저도 어제 멤버십 영상을 처음 찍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사실 그리고 계속적으로 차트를 봤어요. 차트를 봤고 방향성을 어떻게 봐야 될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단순하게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차트를 보시면 사실 이 미들선에 계속 걸린 거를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미들선에 계속 걸렸었는데 바이낸스 기준에서는 이제 딱히 세게 걸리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다른 쪽의 차트들을 볼 때는 이 라인에 걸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이낸스가 아닌 다른 쪽도 뭐 차트를 보고 있고, 파이넥스 차트로 봤을 때는 이 자리에 또 걸린 걸 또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걸린 거를 좀 볼 수 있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숏을 카운팅 하시고 숏을 메인으로 보신 분들은 사실 이 자리에서 계속적으로 숏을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저도 사실 만약에 좀 아쉬운 거는 이 자리에서 롱을 뭐 한 번씩 털었다가 또는 이 자리에서 한번 털었다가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또 매집을 하고 계속 이런 식의 반복을 했으면 조금 더 많은 수익을 봤을 텐데, 요즘에 불타기가 근데 조금 무섭긴 하거든요. 불타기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도 좀 무섭기도 해서 저는 좀 약간 관망형 좀 보면서 조금 조금씩 매수를 좀 잡고 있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제 타점이 좀 밑에 있었던 것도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 타점이 오지 않았었고, 바이낸스 기준으로는 어제 302까지 좀 떨군 게 있긴 한데 원래 여기에서 조금 더 내려서 사실 303까지 이제 한 번 더 이 음봉꼬리가 쳐주기를 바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쯤에서 매수를 하면 지지를 받아서 다시 한 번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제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르게 움직였던 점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어제 여러분들한테 그 멤버십 영상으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차트에 비례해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 차트죠, 이 차트. 1시간 봉으로 돼 있었구나. 여기에 비례해서 이건 단기적인 힙소가 나온 거고, 얘는 지지받아서 여기를 한 번 더 쳤다가 또는 이쪽으로 한 번 더 치던가 아니면 여기 미들선까지 한번 쳤다가 그 다음에 떨어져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잘 맞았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내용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그나마 좀 다행이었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아주 틀리진 않았구나. 그렇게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좀 두 번째는 좀 아쉬웠던 점은 제가 이 미들 라인에 걸리는 거를 좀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때 대응을 하지 않았다는 거. 혹시나라도 뚫을 거라는 기계적인 매매가 아닌 제가 그냥 지켜봤다는 관망이 조금 더 바보 같은 짓이었다. 한 번 더 팔고 또 다시 샀으면 됐는데 라는 생각을 안 했다는 거. 그게 좀 아쉬운 거. 그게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저 또한 좀 이렇게 시드가 작을 때는 여러 가지 모험을 많이 해봐야 되는데 모험을 좀 못한 거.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많이 아쉽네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영상을 공유하면서 저도 한 번 더 배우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은 좀 이제 그 핵심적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공부를 되게 나름대로 하면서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오늘 CPI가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이걸 메인으로 여러분들한테 중점적으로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였고, 일단 CPI 관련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일단 메모장을 좀 켜고요. 원래 제가 따로 지금 다 적어 놓은 게 있는데 적어 놓은 것보다는 일단은 제가 이렇게 여기다가 따로따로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어제 측이죠. 어제 기준으로 해서 전 방향 예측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어제 기준으로는 이제 뭐 한국이랑 대만 측에서 반도체가 상승을 해서 이제 좀 긍정적인 신호가 나왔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도 기대치보다 이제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주택 쪽이 이제 높아지면서 근데 또 좋은 방향이라고만 해석하기 좀 힘들고, 노동력 관련해서도 언급이 나온 점을 봤을 때는 금리 인상이 계속적인 암시가 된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좀 이제 좀 CPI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좀 진지하게 얘기해 주길 바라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조금 더 많은 공부를 했는데, 일단은 작년 7월이죠, 여러분들. 작년 7월. 작년 이제 7월부터 해서 뭐 9.1% CPI가 나오고 나서부터 현재까지 계속 하락 추세죠. 근데 저는 이랬거든요. 사실 이제 그냥 오로지 CPI를 이전 거랑 분석을 해서 봤었었고, 딱히 많이 아는 것도 아닌 상태에서 제가 뭐 이게 그렇게 중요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제가 숏장에서 좀 잘 먹어서 이제 4억을 좀 넘게 불렸잖아요. 근데 그랬는데 나스닥이 기술주들의 반등으로 결국 저는 올인 이렇게 됐었던 경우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되면서 해외 시장, 그 해외에 대해서 되게 불신이 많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좀 오늘 좀 공부하면서 조금 더 하나 더 깨달은 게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실 거예요. 나스닥과 채권이 이게 되게 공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즉 뭐냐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비트코인과 테더 도미 같은 이런 느낌이 되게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이제 공부하면서 좀 저도 또한 알게 됐고, 여러분들 때문에 알게 되었다는 점이 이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이제 단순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경기 침체가 이제 예를 들어서 경기 침체가 예상된다. 예상될 시 채권이 하락이 나와요. 밑으로 내려간다는 거죠. 밑으로 떨어질 수가 있다. 근데 이제 경기 침체가 완화가 될 시에는 상승을 또 예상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랑 테더 도민이 약간 반대로 가잖아. 근데 얘네들은 이제 좀 같이 이제 움직이는 것도 맞긴 한데요. 채권을 기본적으로 알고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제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전혀 제가 이제 몰랐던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좀 최대한 여러분들 단순하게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래도 요번에는 대부분 나스닥 보는 사람들도 많이 털렸을 수밖에 없었던 게, 일단은 뭐 현재는 사실 최근에는 뭐 기술주가 이제 상승하면서 뭐 no landing 얘기도 나오고, no landing 얘기까지 나오면서 더 큰 상승이 나왔잖아. 이렇기 때문에 증시는 나쁜 신호는 아직 없다. 그죠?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근데 이제 작년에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 작년에랑은 근데 작년에는 근데 요번에도 이제 금리 인상을 7월에 예상하잖아요. 예상하고 있는데 왜 뭐 이제 주식이나 이제 나스닥 쪽이나 그렇게 큰 조정이 없을 것 같냐? 왜 아직도 근데 나스닥이 공포감 조성이 안 되고 있냐? 이게 뭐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건데요. 제가 이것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한 건데, 작년에 사람들이 이제 돈이 많이 털린 이유가 금리 인상이 엄청 급하게 진행됐잖아요. 급했고 스태그플레이션까지, 그죠? 언급도 되고, 그죠? 이렇게 되면서 공포감 조성이 너무 극에 달했어요. 그래서 증시가 개박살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 같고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현재는 그때와 상황이 많이 다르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랑은 현재 상황은 전혀 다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이렇게 이 부분은 제가 현재 여러분들한테 알고 오면서 이런 것들을 배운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거 CPI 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린 거고, 지금 오늘 여러분들이 CPI 전에 CPI 전 CPI에 이제 맞춰서 CPI moving 예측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떤 걸 설명을 드릴 거냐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뭐 어떻게 생각하냐면, 지금 먼저 경제 캘린더를 먼저 잠깐 킬게요. 경제 캘린더를 켜서 보시면, 이쪽으로 켜서 봐야 되나? 자, 경제 캘린더를 켤 건데, 자, 보시면 알겠지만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나 이제 연이랑 월 거를 이제 같이 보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0.2%가 있죠. 그러니까 0.2%가 정말 이례적으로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이렇게 내릴 수가 있긴 한데요. 두 배가량. 근데 이제 그렇게 나오는 경우는 흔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나오게 될 경우에는 저는 힙소가 나와도 힙소 후 상승을 예상하고 싶어요. 이거는 오로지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뭐 공부를 따로 한 것도 아니고 이건 제 생각이고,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말 그대로 이제 소비자가 물가지수가 이제 높아짐으로써 막 금리 인상에 대한 폼씨들이 이제 요즘에 의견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사그라들겠죠. 그럼 당연한 결과일 테고, 그렇기 때문에 상승을 당연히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냥 예상치만큼 보합으로 나온다. 여러분들 그냥 보합으로 예상치만큼 나올 경우에는, 보합일 시에는 저 같은 경우는 금리 인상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7월에는 거의 확정이라고 보셔야 돼요. 지금 얘기한 상황으로 보면은 확정이기 때문에 하락 추세로 어느 정도는 차트가 조금 접어들지 않을까. 차트가 자연스럽게 하락 추세로 접어들지 않을까.
그리고 만일에 이례적인 일인데요, 여러분들. 0.3% 위로 나오게 되면 이제 폼씨가 이제 예상해서 저희가 금리 인상이라는 것을 확정은 됐는, 어느 정도 예상은 되고 있었는데, 오히려 CPI 빔이라고 해서 공포감 조성으로 더 큰 하락과 먼저 내릴 가능성도 다분하다고 봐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까지가 일단 제가 드릴 수 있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이었고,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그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봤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일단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는 차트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차트 관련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어떤 설명을 드릴 거냐면, 매매 전에 우리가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오늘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뭘 좀 확인해 보려다가 그거를 모르고 꺼버렸네. 이 노란 선은 사실 제가 어제 기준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 놓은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차트를 정말 여러 가지를 다 켜놔요. 그러니까 제가 컴퓨터 모니터에 차트를 엄청 많이 켜놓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정말 그 한쪽에는 테더 도미, 그리고 CME 갭, 그리고 CME 차트, 그리고 나스닥 차트, 나스닥, 그리고 작도 차트, 이평선 차트. 제가 일단 메인으로 이렇게까지 켜놔요, 여러분들. 저는 차트를 이렇게 정말 많이 켜놓기 때문에 저는 정말 다 보고 있고, 어떤 거를 좀 오늘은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냐면, 작도는 일단 해놓은 건 작도를 해놓은 거지만, 작도 차트는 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이거로만 봐서는 제가 봤을 때 추측이 조금 힘들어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단순하게 가장 편하게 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저도 여러분들도 다 볼 수 있기 편한 거. 그래서 뭐가 좋을까 생각하는 건, 저는 아시겠지만 큰 틀을 볼 때는 저는 이평선 진짜 많이 봐요. 그래서 오늘 좀 주시해야 될 거는 지금 현재로서 일단 4시간 봉이 제가 8시간 봉으로도 이제 빔을 예상하고 했었잖아요. 방송을 보시면 아실 건데 이 4시간 봉을 보시면 이 7 이평선이거든요. 7 이평선을 지지를 받아서 또 올린 거 볼 수 있고, 얘가 여기가 깨져도 돼요. 뭐가 안 깨지면 되냐? 이 22평선이거든요. 이게 이 주황 색깔이 이 노란 색깔이 22평선인데 어제도 이 자리까지 제가 깨길 바랬던 건데 이 자리를 지지받으면 돼요. 그러면 힙소가 나와도 갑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오히려 조금 더 깨도 돼요. 그래서 4시간 봉 이평선을 주시를 잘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롱을 보시는 분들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저는 아직 롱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지금 보시면 이 친구도 비슷해요. 8시간 봉 같은 경우는 이미 아예 계속적으로 위로 상단으로 뚫어놓고 올린 걸 좀 볼 수 있죠. 그래서 7이평선을 부딪히도 괜찮다. 근데 이 친구는 예를 들어서 이 8시간 봉 같은 경우는 이 21선에 부딪히는 것까지는 괜찮지만 21선을 뚫리는 순간 쭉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9시에 시작이 됐으니까 이제 5시에 얘가 이제 5시에 다음 봉이 예상되잖아요. 근데 5시에 이 다음 봉이 나올 때 얘가 캔들이 이 밑으로 내려가 있으면 롱분들은 진짜 위험하겠죠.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셔라. 이런 부분을 체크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날봉을 보시면 날봉도 사실 아시겠지만 이렇게 차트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너무 예쁘게 잘 올려놨고, 날봉도 오늘 이렇게 마감이 너무 예쁘게 잘 됐어요. 그래서 사실 밑꼬리 작업 충분히 나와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버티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뭐 72평까지 내려도 되고 뭐 303까지 내려도 우리 뭐 못 버틸 거 아니거든. 그죠? 사실 그 밑으로 내려가면 힙소일 것 같긴 하지만 그걸 우리가 버틸 수만 있으면 될 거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부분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또 추가적으로 뭘 설명을 드릴까 생각을 해봤는데 테더 도미도 같이 보고 있긴 한데요. 테더 도미가 예상치가 좀 보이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왜냐면 일단 숏 기준으로 빠졌을 때는 저는 여기 카운팅부터 봤을 때 이 미들에서 이 1.618 제 기준인데 부딪히고 얘가 확장으로 조금씩 이제 차트가 밑으로 이제 빠지고 있는데 어찌됐든 이 친구도 밑으로 내릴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횡보장이라 이게 테더 도미가 분석이 안 돼요. 그리고 15분 봉으로도 이제 롱 카운팅도 좀 해보려고 했어요. 제가 이것처럼 이제 올라갈 수 있을까 카운팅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카운팅을 해보려 했죠. 롱 카운팅도 해보려 했는데 생각보다 ABC 같지도 않고 차트가 bull flag라고 하기에도 좀 되게 애매모호한, 그죠? 그냥 횡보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서 아, 테더 도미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해도 그렇게 도움될 것 같지는 않겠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냥 차트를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 분들이라면 그냥 주시 정도만 하셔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줄 수 있는 가장 꿀팁이거든요, 지금. 어허. 자, 보세요. 자, 제가 뭐 이제 저희 구독자분 중에는 이 CME 갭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가 이 CME 갭을 얘기해서 놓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최근에. 그래서 좀 CME 갭을 진지하게 좀 많이 봐줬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솔직히. 그래서 CME 갭을 보시면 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기 갭을 이렇게 해서 찍어줬잖아요. 기억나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까지는 갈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영상도 보시면 어제 영상이 여기까지 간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 여기까지 갔던 걸 볼 수 있고, 우리는 여기를 찍었다가 내린 걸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체크를 하셔서 CME 갭을 전체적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싶고요. 여기 보시면은 아까도 여기 15분 봉이나 뭐 1시간 봉, 아니 그러니까 1시간 정도 봉으로 보셔야 되는데 1시간에도 여기 갭 생긴 거 보이시죠? 이거 갭 생기자마자 저 숏 좀 떨어지겠다 생각했거든요. 보세요. 바로 떨군 거예요. 갭 생기자마자. 단기 정도 갭이 나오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요즘에 이 소폭 갭이지만 이 갭들이 생각보다 단기적인 무빙에 정말 큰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갭 부분 같은 거 좀 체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은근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정말. 좀 제 얘기를 귀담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매매 전략을 설명을 드릴 건데, 사실 매매 전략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미들 라인에 부딪히고 계속 걸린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파이넥스 차트에서는 좀 잘 맞게 떨어졌고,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350부터 롱을 모을 예정이라 해서 이 정도까지 모으려고 거미줄을 좀 쳐놓은 걸 볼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 이 피보 기준을 제가 짜놨을 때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이제 보시면 저는 카운팅을 이거 8시간 몸과 1시간 몸까지 해서 이렇게 카운팅을 그려놨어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기준에서의 단기 카운팅을 했을 때는 306부터도 만들어 놨는데 사실 이거는 지워도 무방해요. 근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걸릴 수도 있으니까 냅두는 건데 일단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숏을 잡을 자리는 314부터 거의 314부터 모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전까지는 316부터로 해놨네요. 이거는 제가 이따가 어차피 숏을 아직 안 들어갈 예정이니까 그냥 넣어 놓기만 한 건데, 이제 이후에는 숏을 들어갈 생각이라 저렇게 해놓은 것 뿐입니다. 그래서 숏은 저는 개인적으로 저 때부터 모을 거고, 저는 원래 베팅 스타일이 한 방향이라도 제대로 먹자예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실 때 저는 한 방향이라도 제대로 드시는 분이 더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 방향이라도 잘 드시기를 진심으로 좀 추천드리고 싶고, 한 방향을 계속적으로 발라 드셔도 돼요. 제가 니스한테도 며칠 전에 설명을 드리지만 한 방향을 먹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어요. 위아래로 발릴 수 있는 능력은 진짜 어려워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 그거는 정말 잘해야 가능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한 방향만 계속 파자, 약간 이런 느낌이고, 저는 350부터 또 다시 모아서 롱의 반등을 좀 노려볼 예정입니다. 아, 근데 쫑쓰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게 다 깨지고 297, 296까지 떨어지게 되면 어떡할 거냐. 그래서 저는 증정금을 어느 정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상황에 비례해서 즉각적인 또 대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내 평단이 아직은 밑에 있고 얘가 떨어져도 다시 좀 올라갔을 때 반을 팔고 그 다음 물량을 저는 또 줄여놓고 또 다시 매수를 들어가거든요. 제 평단이 가까이에만 있어도 저는 그냥 저는 그러니까 본전에 파는 스타일은 아니고 밑으로 떨어졌다가 단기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제 평단과 가까울 경우 이제 반 정도 털었다가 그 다음에 밑에서 또 롱을 매집하고, 저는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한 방향을 계속적으로 팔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저랑 더 매매 전략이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갈 예정이고, 매매 관련해서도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들은 댓글 써주시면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할 수 있는 시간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설명한 게 많아서 영상이 되게 길었을 것 같은데 정말 죄송하고, 좀 두서 없었다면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